안녕하십니까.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.
가자이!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뉴비분들 그리고 복귀 유저분들에게 찍어드리는 영상입니다. 여러분들이 단 네 시간만 투자를 한다면 여러분들 계정을 살릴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살릴 수 있냐? 지금 저 위에 보이시는 누적 플레이 타임이 보이십니까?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네 시간을 채우면 마지막 전설의 카트박스를 얻을 수 있는데요. 일단 그 전에 받는 아이템들도 정말 좋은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제가 일단 한번 다 받아보도록 할게요. 가자. 지금 이제 받은 상황인데 솔직히 여기서 그나마 좋은 아이템이 뜨는 게 티타늄 기어랑 스프린트 상자거든요. 스프린트 상자가 지금 스물아홉 개가 있어요. 까볼게요. 일단 여러분들이 오늘 아셔야 되는 거는 네 시간만 채워도 캐릭터나 다른 카트바디들도 얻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. 와, 머맨! 일단 캐릭터 무제한 캐릭터도 이렇게 나와주니까 여러분들이 까다보면은 캐릭터, 펫, 플라잉 펫 여기서 일단 여러가지를 얻을 수 있다는 점. 그리고 아직 우리 마지막 우리의 보스가 남아있죠? 이게 중요합니다. 황금기사, 드래곤 세이버, 백기사, 그리고 흑기사. 자, 일단 첫 계정 망했습니다. 졌어. 또 다른 부캐를 가기 전에 일단 티타늄 기어. 이번에는 티타늄 기어도 한번 까볼게. 어, 꿀꿀이. 교복소녀 디즈니. 야, 그래. 이거 티타늄 기어 이거 안 깐 게 우리 이거 손해라니까, 여러분들. 봐봐. 이거 티타늄 기어를 무조건 깠어야 됐네. 이거 하다 보면은 이게 티타늄 기어를 몇 개를 주면, 주냐면 총 한 네 개 정도를 주는 것 같거든요. 여기서 일단 티타늄 기어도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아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요거 우리 아까 전에 안 나왔지? 가보자. 어, 여기서 또 뭐 나올 수도 있어. 이번 계정은 스프린트 상자에서도 아무것도 안 나왔거든요? 그럼 마지막 전설의 카트박스. 오! 야! 나 이 계정이 참 없었는데. 짜스! 자, 이렇게 계정을 살리면 된다. 그 다음 계정도 만나볼게요. 가자. 세 번째 계정입니다. 세 번째 계정은 어, 티타늄 기어 이런 거 일단 좀 다 까볼게요, 다시. 우와, 야, 오백 퍼펫! 알피 오백 퍼펫, 오, 오, 말 꼬였다. 알피 오백 퍼펫 떴는데? 일단 게이드. 야, 이거 티타늄 기어가 은근히 좋은 거네. 스프린트 상자죠? 어, 스프린트 상자에서 좀 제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, 아, 그렇게 아직까지는 눈에, 오? 오, 이 아이디 떠, 떠주나? 어, 팬더기사 캐릭터까지 무제한? 플라잉 수리검 뭐야, 이 아이디? 어, 이 아이디 뭐지? 와, 이거 무제한 아이템 이거 정말 많이 뜨는데. 야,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네 시간만 투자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살릴 수가 있어요. 네 시간만 투자하면 돼요. 어, 진짜 꼭 네 시간 꼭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거는 이번 주 수요일까지입니다. 어, 이번 주 수요일까지이기 때문에 팔 일, 팔 일 안으로 하셔야 돼요.
우와, 뭐야! 아, 잠깐만. 지 세븐 알 무제한이면은 육천구백 원짜리를 꽁으로 준 거네? 와, 진짜 개해자다. 여러분들, 이건 기회야. 진짜 기회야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카트까지 또 황금기사 준다? 아, 애국자. 음, 애국자죠. 아, 애국자 좋아요. 아, 순간 표정관리 안 될 뻔했는데, 아, 전 애국자이기 때문에, 어, 예, 태극X. 아, 좋아요. 어, 태극X. 국뽕이죠, 국뽕. 어, 다음 계정 갈게요. 가자. 이번 계정은 정말 키운 지 얼마 안 된 반장갑 계정이거든요. 이 계정에서는 좀 많이 주지 않을까. 나름 기대해봐요. 자, 일단 티타늄부터 까자. 티타늄 먼저 까야 돼. 아, 나 오라. 쇼핑머니 오라. 어, 또 내가 돈 없는 거 딱 눈치챘네. 음. 와, 스키드까지 떠주네, 여러분들. 이거 진짜 해자다, 이번엔. 자, 그리고 아까 전에 레전드를 만들어냈던 스프린트 지 세븐 알. 와, 나 또 뜬 줄 알았다. 와, 이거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귀엽게 생겼네. 와, 뭐야. 이호는 필요 없고. 일단 스프린트 상자에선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고요. 그러면 라스트 전설의 카트박스죠. 과연? 아, 가자. 그 다음 계정입니다. 그 다음 계정은 무지개 장갑이거든요. 아, 여기선 좀 주겠지. 무지개 장갑인데. 어, 진짜 어떻게 보면 정말 카트라이더를 얼마 하지 않은 뉴비의 레벨이거든요. 과연 어떻게 줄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나 오라? 오라도 주네? 와, 고글까지. 벚꽃 고글. 저것도 이제 간지거든. 저 간지야. 어, 이건 박수 쳐줘야지. 레전드 파츠. 고양이 디즈니를 준다고? 오, 야, 근데 이거 해자다. 자, 아, 마지막이 장식이 좀 그렇네. 호랑이 다오는. 아, 불안한데, 호랑이 다오 때문에. 오, 그나마 다행. 어, 그나마 다행이에요. 네, 이제 흑기사. 어, 흑기사가 원래 있었지만 흑기사를 또 한 대 더 뽑았습니다. 가자. 그 다음 계정 가볼게요. 오, 루돌프 플라잉팬. 아, 이게 또 루찌작 일 티어 티어. 오, 그럼 또 좋은 거네, 일 티어면. 와, 뭐야. 스타트 고양이 디즈니야? 이 아이디 운 좋은데 뭔가? 처음부터? 아, 여러분들 배 아파할 필요가 없어요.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. 근데 봐봐, 이거 고양이 디즈니 스타트 끊고 또 안 나오잖아 이제. 이러다가 이제 또 하나 나온다고. 봐봐. 집 나간 개구리. 어, 집 나갔네. 그냥 나가고 얘는.
와, 사자 탈출 펫. 이것도 이제 한 귀염하거든, 저게 펫이? 일단 펫 괜찮은 거 하나 무제한 얻었고, 여기서는 이제 또 이제 무제한 얻는 거 나쁘지 않아요, 여러분들. 무제한 얻는 게 좀 좋긴 해. 나린! 야, 이 사람 나린, 아이디가 나린이었는데 나린 무제한을 뽑았네? 자, 지금 뭐 카트바디는 아직까지 뭐 좋은 거는 얻지 못했고, 이러면은 전카박에서 이제 모든 인생을 걸어야죠? 아, 천고마비 펫, 이것도 펫 괜찮지? 어, 뭐야! 자, 이제 전설의 카트박스 가볼게요. 가자. 그 다음 계정도 바로 갑니다. 아무고라. 오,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 아무고라 저거. 여기서 뜨긴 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나 할로윈 소피. 오케이, 무제한 아이템도 괜찮아요. 오만 스키드. 크, 돈 많은 거 좋지. 골드 스키드. 오, 야, 뭐야. 지금까지는 꽤 괜찮은 아이템들이 많이 뜨긴 했는데, 일단 에이스 X. 오, 요거 최근에 나온 카트바디죠, 에이스? 그 다음 카트바디는 과연 어떤 걸 줄지. 나린, 또 나린 떴네. 이 사람은 무슨 뭐 나린, 뭐야, 동화의 지팡이 이거 시나리오 하면 뭐야, 이건 뭐야, 또 이건 또 뭔데? 아니 뭐 이렇게 몰아서 줘. 동화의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시나리오 하면 얻을 수 있는 카트바디인데 지금 무제한으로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는 없을 거야 아마. 가자. 자, 가볼게요. 플라잉 비룡도까지 얻은 이 상황에서 이 전설의 카트박스 그 다음 계정 가볼게요. 아, 오늘 뭐 얻은 게 백기사밖에 없어. 아, 솔직히 전설의 카트박스보다 그 나머지 것들에서 더 얻은 것 같아. 봐봐. 아니 뭐 티타늄 기어 이런 거에서 봐봐. 무제한을 뭐 다 얻어가. 봐봐, 뭐야 이거. 아니 봐봐, 야 봐봐, 야 이거 뭔가 얘가 메인이 아닌 것 같아. 솔직히 전설의 카트박스가 이쯤 되면 얘가 메인이 아닌데? 뭔가 스프린트랑 저거 티타늄이 더 메인 같아. 봐봐, 이거 뭐야 이건 또. 아, 박스야? 일단 악마? 나 플라잉 악마 무제한? 와, 근데 이분은 뭔가 나린이랑 뭔가 좀 인연이 있네. 나린이 계속 나오네. 아, 일단 스프린트 상자도 지금 이제 집 나간 개구리가 돌아왔네, 무제한으로. 호랑, 어허, 음, 야무지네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전설의 카트 박스 하... 가자.
가자. 이번에는 제 여자친구 계정인데, 여자친구 계정 솔직히 이 아이디는 뭔가 좀 운이 좋아요. 이 아이디는 운이 좋은 계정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. 가자. 일단 폭죽오라. 여기에서 못 뽑으면 저 진짜 큰일 나거든요? 아, 뭔가 폭죽오라, 파괴오라, 뭔가 파괴시킨다는 건가? 자, 뭐 이 정도로 일단 무난하게. 이제 스프린트. 오! 바로, 바로 가야 돼, 이런 거. 자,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네 시간만 투자를 하면 계정을 살릴 수 있다라는 영상을 찍어드렸었는데, 운이 좋으면 계정이, 계정을 살릴 수 있는 걸로 판단이 됐습니다. 오늘 여러가지 아이디를 써보고 이제 여러가지의 박스를 제가 많이 까봤는데, 뭐 태그, 백기사, 흑기사, 히드라, 베이모스, 뭐 스펙터 등등 많은 카트바디가 등장을 합니다. 그러면서 이 많은 계정을 까면서 느낀 점은 황금기사나 드래곤 세이버는 어디로 숨었는가, 어, 이 점들이 가장 궁금하고요. 어쨌든 뉴비나 복귀 유저분들에게는 차 없는 분들은 솔직히 네 시간 정도를 투자해서 카트바디를 얻고 게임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.